이게 설명을 하나 해주자. 무적 일단 그냥 빠졌어요. 하나 해주자면 이게 방어의 핵심인 로로키들이 죽어있으면 신성연합이 들어올 게 뻔하단 말이죠.
이거 근데,
근데 저렇게 립을 먹고 있으면 이거 이제 우리 팀이 포탈을 탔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죽죠.
그렇죠. 렉터 티켓 돌거든요?
포탈.
아, 근데 이거 탈론 노포예요.
좋아요. 니피 뒤에서 온 판단 좋습니다. dispel하고 dispel 해줘야죠.
좋아요, 좋아요.
종합 마법책 없나요? 슬로우 묻히고 최대한 할 거 해야죠.
용을 치는데 이거는 밀 수가 없죠, 용은 사실상.
방금은 너무 아쉽네요. 이게 구르르가 같이 있었다면 좀 더 막기 수. 그래도 돌진 뒤로 써주면서 로봇 살렸습니다. 좋아요. 이런 피지컬.
이거 따라가면?
배시 배시
아쉽네요.
올려주고 도망갑니다. 립을 지금 다 먹고 있네요.
아, 근데 이거, 레이든이, 예, 너무 잘 컸어요, 너무.
아, 그리고 레이든이 이렇게 템이 뜨면 이게 이제 템이 이만큼 뜨면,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이제 명치 뚫리는 표창 날라오거든요.
네.
저게 진짜 투사체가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날라오는 게 표창이 사실 작잖아요. 평타를 치면 저게 약해 보이는데 템이 저렇게 나오면 진짜
그렇죠, 레이든이 엄청 강해요, 분신 쓰고 때리면.
뚫립니다.
호중 선수, 그래도 템이 뜨고 있긴 하네요.
그렇죠. 니피가 아이템 뜬다는 거는 불사군단 입장에서 아주 좋은 소식이죠.
그 예전에 저랑 호중 선수가 게임을 할 때, 마방갑 먼저 안 가고 무카 간 사람한테 되게 욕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laughs> 호중 선수가.
네. 아, 그런가요?
그쵸. 아, 쟤는 왜 무카를 먼저 가는 거야? 하면서 막 그랬었는데, 자기가 지금 그걸 하고 있네요.
지금 제가 보기에 전역했다는 기쁜 마음이 앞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사회에 있던 그 추억들을 다 잊어버리지 않았나. 나는 새 사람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도 이 판
그때 나는 잊어라. 지금의 나는 무후카를 가겠다.
근데,
지금 무후카 간다고 지금 성질내고 있죠, 로로키들.
<laughs> 호중 선수 그래도 이 판 좀 잘하고 있거든요?
잘 하긴 했죠.
네.
의문사가 좀 있긴 했지만 두 번 죽은 거 빼면 팀한테 이제 점점 공헌을 많이 하고 있죠. 니피 로봇에는 무후카 적용이 안 되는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로봇 되죠, 적용.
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되죠. 발동 안 되죠.
안 돼요?
로보트는 무후카 발동이 안 됩니다. 제가 알기론 그래요. 그게
마방갑은 적용되거든요?
마법 방어는 당연히 적용되죠.
네.
왜냐면 그 뭐냐 방어력이 적용되는 것처럼 마법 방어력은 적용이 되는데, 제가 알기로 무우카처럼 저렇게 특수 뭐 HP가 어느 이상 뭐 어느 이하가 되면 발동한다 이런 거는 제가 발동 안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저 무우카가 된다고 가정했을 때 그럼 니피가 GLD 가면 그 로보트가 P 40% 이하가 깎였을 때 마나 비례해서 차야 됩니다. 피가. 그런 설정 트릭으로 알고 있거든요. 힘띠는 되냐고요?
무카가 안 되면 힘띠도 당연히 안 되겠죠.
안 되죠. 야수의 갈고리는 됩니다. 저게 공격 판정은 있어요, 로보트가. 여기 던지면? 아, 왜 안 던지나요? 여기서? 레포드? 뭔가요?
이거, 찍혀서 죽은 것 같은데, 오죠.
무적 쓰고 찍혀 죽은 것 같거든요. 예, 번개검이나 야수의 그런 건 됩니다.
지금 이거 오는데,
잘 막아야 돼요. 이거 지금
파이드로스랑 해가지고 막을 수 있거든요?
얼려졌어요. 이러면 박아줘서,
아, 이거 헤르조나 죽으면, 아,
아, 이거는 터졌죠 거의 게임. 근데 뭔가요?
니피,
자객 잡았어요. 왜 죽었나요, 자객? 지금 로로키들이 지금 여신의 징벌 써주면서 레이든 잡았습니다. 레이든이 이렇게 의문사 지금 포탈 탔어요. 부랴부랴 막으려고 렉터 뒤로 돌진 써주면서
이거 싸워야죠. 호중 선수. 이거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해야 됩니다.
잡을 수 있어요.
일단 전 여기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근데 여기서 로로키들이 박치기 당하면서 죽어버렸습니다.
지금 자이로스 플레이하고 있는 성현 선수가 잘하고 있어요, 보면.
그렇죠. 적재적소 방금도 사실 헤르주나가 먼저 죽음의 무도를 킬 수 있었는데 갑작스런 이제 그 빙결에 당해가지고 광란 일격 맞고 사망을 해버렸죠.
그렇죠.
그건 뭐 자이로스의 빙결이 날카롭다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아, 니피 부랴부랴 왔는데 막으려고 일단 barrack은 터져 있어요. 우리 barrack 어디 갔냐? 우리 수호신은 어디 갔지?
이거 탈론 무조건 포탈 태워야 되거든요? 그렇죠. 페이크 좋아요. 좋았어.
그렇죠.
잘했죠.
포탈이라도 태워야죠. 아, 근데 이게 지금 레이든이 부활할 시간을 잘 벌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또 레이든 나오면 뚫기가 너무 어려워요. 불사군단.
먹었나 보네. 하긴 내가 좀 강하긴 하지.
일단 히메띠 갔습니다. 히메띠 옵션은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네요.
일단 그래도 뭐 barrack 두 개, 그러니까 수호신은 없다는 생각을 하고 킬 차이가 없기 때문에 barrack 두 개만 차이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불사군단도 한 번 잘 싸워서 잡기만 한다면 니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테러 가능합니다.
그쵸? 아직
레퍼드도 있고요.
할 수 있어요.
레퍼드가 돈도 지금 좀 그냥 템도 잘 뽑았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해야죠. 잘 막아야 됩니다. 렉터와 탈론 포탈 없다는 거 명심해서 불사군단 잘 막아야 되고, 반대로 말하면 신성연합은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포탈 없는 영웅도 미리 빼면 되죠. 지켰어요. 리피. 근데 딜 안 나오죠. 던지면 렉터 no portal인 거 알고 있거든요. 렉터 던지면 안티 반응 좋아요.
에휴.
다시 들어갑니다.
이거 지금 구루를 포탈 태워야 돼요. 구루를 무조건 포탈 태워야 돼요. 이거 박았는데 일단 앞에서 지금 헤루주나 잘려 있어요.
의미 없죠? 아니 오히려 박으면 되죠. 박아야죠. 뒤에 박으면 되죠.
이거 지금 예.
그쪽 볼 필요 없거든요. 그냥 하나 먼저 포탈을 태워놓는 게 낫죠.
그렇죠. 그렇죠.
박으면?
아, 이거 barrack 나갔어요.
아, 이거 너무 크지 않나.
아, 너무, 너무 아쉽네요.
이 그냥 미리 저 구르르를 한 걸 구르르 포탈을 태운 다음에 쫓아가도 안 늦거든요. 이거 어차피 신성연합 나머지 영웅들은 포탈이 없어갖고 빼는 무빙이었기 때문에 저거를 그냥 빨리 포탈을 태우는 게 낫지 않았나.
그렇죠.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barrack을 하나 더 안 밀릴 걸 밀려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폭주한 장화로 렉터 찍어주는데 렉터 안 되죠. 렉터 포탈 없는데 죽었죠. 뭔가요 이거?
이거 잡아야 돼요, 여기서.
실수죠. 근데 시리우스 얼려졌는데 무적을, 아, 이거는 분신도 못쓰고 무적도 못쓰다녀.
아, 이거 지금 래퍼를,
여기서 던져지면서 바프. 아, 구르르 난 아파.
아, 이거 진짜 무적만 나왔으면은 제가 봤을 때 게임 터졌거든요? 여기서?
저 포탈 없는 영웅들 다 잡아낼 수 있었죠. 여기서 리피가 내가 해주겠다?
그렇죠. DP, 가토중?
로보트를 방어모드 하면 안 되죠 지금. 공격 모드에서 여기서 던지려고 하는 것 같네요. 공격 모드로 해서 조금이라도 몇 대 더 때리면 스턴이 터지거든요.
오!
오, 좋아요.
오, 잘했죠, 이거 되게.
플레이. 그렇죠. 날카롭죠 지금. 합체해서 유유히 도망칩니다. 그 자꾸 그 니피 플레이하시는 가토중 선수 보고 있으면 웃기신가요 혹시?
야,
너무 잘 웃으시는 것 같아서.
아주 그냥 닉네임만 봐도 웃겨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일단 아, 뭔가 방금 너무 아쉬웠어요. 이 피해 문양만 나왔다면 정말 진짜 대박 날 수 있었는데,
그렇죠. 이거 지금 불사군단 이거 플레이하고 있는 이거 지저스 클랜이 좀만 더 집중하면 되거든요. 한타에?
지금 사실 한타나 뭐 이 기타 등등을 봤을 때는 밀리지가 않아요. 근데 그 잔 실수들이 지금의
그렇죠. 제가 봤을 때
뭐 테러의 점수 차이를 만든 게 아닌가.
제가 봤을 때 지금 개인적인 피지컬은 절대 안 밀려요.
그쵸. 굴러서 떼굴떼굴 올라가는데 없어요. 여기 레이든 혼자 있는데?
이거 지금 타이밍 좋은데요? 가야죠.
포탈 다 있거든요.
이거, 좋아요, 이거.
구르르 말고 포탈 다 있거든요. 지금 뛰어야죠.
이거는 200억 밀었습니다.
Two barrack, two barrack이죠. 궁극기 써야죠, 그냥.
그리고, 궁에 안 쓰나요? 니피랑.
궁극기 써야죠. 합체하고.
아니,
뭐하나요, 이 선수들 지금.
이거 니피! 이거 랩터? 아, 랩터 이거 던졌어요.
그렇죠. 이거 하늘의 뜻이다 쓰면 되죠. 떠서. 못 오게 하고. 아, 근데 이거, 그렇죠. 궁극기 써서 진작 궁극기 써서 때렸어야죠.
레이든 이거 돌았거든요.
돌았는데.
아, 이거 잘 샀어요. 이거 래퍼드 포탈.
그렇죠. 죽음의 무도 켠 상태인데 페르시나 포탈 탔고요. 아, 여기서 로로키들이 포탈을 못합니다.
아, 여기서.
아, 렉트 포 없거든요.
아, 그러고 포탈 없어요.
구르르는 살려주세요, 제발.
괴로워요.
죽었죠.
아니, 이거를 또 barrack을 하나 밀었네요. 판단을 늦게 해서.
이게 처음부터 합체하고 그냥 미는 게 어땠을까.
아, 그렇죠.
너무 아쉽습니다. barrack 두 개는 공짜였는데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지저스 클랜이 이기려면은 저렇게 해서 한 번에 들어가는 플레이보다 차라리 무적이랑 궁극기가 다 있을 때 한 번 꽝 부딪혀서 싸워서 이겨야 돼요.
판단이 너무 늦었어요. 그렇죠.
지금은 잡고 가야 돼요, 잡고.
아, 그리고 사실 래퍼들을 보유했을 때는 저렇게 안에 들어가서 싸우는 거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고 자르기만 하되 중간에서 싸우던지, 그 무적이, 그러니까 피해 문양이 사용이 가능한 곳에서 싸우는 게 베스트거든요.
아, 로봇 죽어요. 아.
근데 적진에서 싸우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래퍼드가 사실 할 게 없어요.
저.
저런 상황 때. 리피? 포탈?
아,
포탈 타야죠. 아, 근데 무적 써줬는데 포탈 타고.
무적.
아, 뭔가 손발이 너무 안 맞는 게 아닌가.
이거 지금 특권을 안 하고 있나요?
이게 군인과 함께 호흡을 맞춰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약간 나오는 게 아닌가.
이게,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연습이 없는 게 티가 많이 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박치기 당했는데 역으로
그리고 지금 자이로스 플레이하고 있는 선수가 빙결을, 네, 너무 잘 써주고 있죠.
너무 잘 써요. 힐링 스크롤 먹으면서 그래도 살아갑니다. 떼굴떼굴 박아서 포탈 있어요. 탈론은 던지고 슬로우까지 묻히면서 자이로스 봐야죠. 자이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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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로스 계속 때려야죠.
자이로스, 노포죠?
계속 계속 쫓아가야죠.
노포죠?
아, 근데 여기서 렉터가
다노포거든요? 다노포? 여기서 다 잡으면 몰라요.
구르르 포탈 없어요.
일단은 하나 잡았어요.
아, 근데 이게 레이든 플레이하고 있는 그 실버 워리어 선수가 너무 똑똑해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도는 판단하거든요. 이게 유리할 때는 막아주다가 이제 실수해서 죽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안 싸우고 건물만 부시니 가장 베스트인데 그런 플레이를 계속 해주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지금 멍뭉이들 클랜 영리하죠. 오면 그냥 우리 역태해서 게임 끝내버리겠다 생각하는 거죠.
근데 자객이 마방갑도 없고 해서 한번 그 구르르 박치기랑 QW, 로로 QW만 들어가면은 잡을 수 있는데
그렇죠. 아, 레퍼드 부랴부랴 와보지만 레퍼드 혼자 역부족이에요. 맞기.
잘 돌았죠.
포토 탄 건 누군가요?
자이로스?
로르크네요.
자이로스 포탈 10초 남았거든요? 자이로스 봐야죠. 여기서 잡아야 돼요.
자이로스, 자이로스 잡았죠. 좋습니다. 이거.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힐링 스크롤 왜 먹나요 근데? 무조건 죽은 거였는데.
이게 지금 레이든이 도는 거를 봐야 돼요. 누군가가. 레포드가 보는 게 맞거든요?
구르르가 포탈이 있어요. 일단 구르르가 제가 보기에 가서 구르기 박치기 하고
일단은 그렇죠.
이제 상대방을 잡은 후에 포탈 타서 막는 게 베스트가 아닌가 싶네요. 근데 레퍼드가 마크 해줍니다. 레퍼드 마크하면 사실 레이드는
이거? 이거? 이거 잘 피했죠?
마도사! 아, 없어요. 아까 썼거든요. 자이로스 잡느라. 아, 너무 아쉽네요. 방금 마도사의 지팡이만 있었다면, 그러니까 마도사의 지팡이를 저 이제 자이로스 잡을 때 노포인 걸 알아서 아끼는 판단을 혹시나 그럴 수가 없지만 그게 됐다면 터뜨릴 수도 여기서 구르르!
잡았죠? 있었으면. 이거 그냥 빨리,
아, 구르기 있는데 이거는 이러면 또 시간 벌리거든요. 저게 올 때까지, 저 구르르라는 영웅이 올 때까지 너무 시간이 많이 날려요.
로봇 관리해야죠.
로보트 이거 죽으면 안 돼요. 로보트가 영웅이거든요.
아, 이거, 렉터 잘 찍었죠?
무적 있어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렉터 찍기 하나에 궁이 지금 두 개가 나왔어요.
아, 이제 로보트가 있어야 그나마 저렇게 다시 도망가는 영웅을 끌고 와서 그 위에서 이렇게 펀치를 날릴 수가 있는데,
그렇죠.
일단 바프 좋아요. 바프 3명 맞춰주면서. 근데 헤르주나 그렇게 점사하는 거 지금 좋은 선택 아닙니다. 신성연합. 포탈 다 없거든요. 포탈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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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포탈 없어요. 2명 박치기 올려치기 위에서 지금 밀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이거 포탈 없어요. 다 죽여야죠. 뭐 하나요 지금. 지금 건물 밀 때가 아니에요. 저 다 죽이면 어차피 건물은 공짜거든요.
렉터, 렉터, 렉터 잡았어요. 봐야죠!
아, 여기서 니피 사망합니다. 구르르도 포탈이 없어요.
아,
아, 이게 건물을 처음에 여기서 칠 게 아니라 그 들어가는 거에 바로 호응해서 전부 왔더라면.
이거는 게임이 끝나겠네요.
아, 그리고 레이든이 루카돈의 심장을 뚫고 있습니다. 표창으로.
표적은 이미
지저스 클랜의 심장이거든요. 여기서 만났는데 탈론이라도 잡아야죠. 정신승리 잡아주면서 기지가 터지면서 멍뭉이들이 12강 2일차 경기 승리를 하게 됩니다.
네, 끝났네요.
아, 뭔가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네요. 너무.
지저스 클랜은 너무 아쉽고, 반대로 말하면 멍뭉이들 클랜은 뭐 딱히 뭐 태클을 걸거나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일단 승자 인터뷰하고 오늘 경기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아쉽네요.